예, 이제 삼재부적인데 집안에 이제 나이가 드신 분이 신자진, 원숭이, 쥐띠, 용띠가 돼서 삼재에 걸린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이렇게 건강부적을 같이 쓰는 것을 이제 추천드립니다. 삼재면서 나이가 있으시면 다치거나 또는 뭐 사고가 나거나 또는 뭐 이제 건강이 악화되거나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삼재부적과 함께 건강부적을 나이 드신 뭐 부모님이나 어르신들에게는 같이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삼재부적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부적을 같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뭐 암 수술을 했다거나 또는 뭐 지병이 있다거나 당뇨 고혈압이 있다거나, 특히 이런 코로나 시절에는 삼재에 걸렸다 그러면 삼재부적과 이 건강부적을 함께 하시기를 꼭 추천드립니다. 공일공 사이칠칠 일구이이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생년월일, 이름을 보내주시면은요, 제가 직접 그려서 기도하고 보내드립니다.